I got my head out the sunroof. I'm blasting our favorite tunes. I only got one thing on my mind. You got me stuck on the thought of you. You're making me feel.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다영입니다. 바뀐 게 여러 가지 있지 않나요? 저, 제가 보다시피 머리가 짧아졌어요. 다 붙임머리를 하고 다녔거든요, 붙임머리. 그러다가 갑자기 붙임머리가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 머리 쓰면 또 혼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이미 잘랐는데. 제가 단발 메이크업은 영상을 찍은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첫 번째 바뀐 게 단발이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들리다시피 코가 약간 맹맹해졌어요. 감기에 걸렸거든요. 세 번째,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laughs> 아니 왜지? 아니 똑같이 먹었는데 왜지? 운동을 덜 해서 그런가? 세 가지가 달라졌어요. 지금 스킨이랑 로션이랑 그냥 가벼운 선크림을 바르고 와서 바로 베이스 들어가지고 바로 바로 바로. 베이스는 원래 예전에는 쿠션을 해준 다음에 컨실러 썼거든요. 근데 오늘은 컨실러를 해준 다음에 쿠션을 해줄게요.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그쵸? 그때 여기서 전남친 썰 푼 게 마지막 메이크업 아닌가요? 전남친 썰 그게 진짜 반응이 진짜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 뒤로도 저 썰 풀어달라는 얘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아니 분명 인생을 진짜 재밌게 살았거든요. 근데 썰 풀 게 없는 거야. 썰 풀 게. 사, 썰, 썰까지는 아닌데 뭐 하나 갖고 왔어.
근데 그분이 볼 것 같긴 해요. 근데 물론 그분에게 제가 한마디만 하자면 악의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제 남자 썰을 너무 궁금해해서 <laughs> 가볍게 푸는 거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수를 가는 날이었는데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되게 환하게 인사도 하고 막 나가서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 제가 놀러 가는 곳에 그 오빠가 계셔가지고 어쩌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었거든요.
아니 컨실러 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이걸로 오늘 베이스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만났어요. 그래서 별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뭐 잘 지냈냐, 오랜만이다, 막 뭐 하냐 해서 아, 나 내일 여수 간다. 막 여수 가면 자기랑 만나자는 거예요. 사기, 그러니까 만나자가 그냥 만나자가 아니라 사귀자였어요. 아, 물론 장난식으로 한 걸 수도 있어. 물론 저도 장난스럽게 받아들이긴 했거든요. 컨실러는
아니요. 쉐딩은 제가 맨날 쓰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이 호 재탄생입니다.
아예 또 이런 얘기 하면 또 이런 썰 풀면은 제가 또 신이 나잖아요. 제가 여수를 급하게 갔죠? 근데 여수에 가서 친해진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친구들은 제가 친친 스토리에다가 몇 번 올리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여수 갔다 온 다음에 또 친구들이랑 놀았는데 그 오빠랑 또 마주친 거야, 내가. 아, 이 정도면 운명인데. 아무튼 마주쳤어. 그분이랑 저랑은 애초에 썸이 끝난 지 진짜 오래됐었어요.
그냥 만나자 이러면 난 나도 기분 좋고 하니까 당연하죠 이래, 이랬단 말이야. 그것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수에 갔다고 만났는데 자꾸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아, 제가 예민한 건가요? 아니 여수 갔던 때랑 돌아와서랑 몸무게가 똑같았거든요. 막, 막 몸무게 변화도 없는데 갑자기 나 보자마자 오랜만이다, 여수 잘 갔다 왔냐 막 이런 얘기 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런 시비 거는 말투로 아, 네 다영이 살쪘더라 이러는 거야. 다영아 너 살쪘, 살찐 거 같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응? 오빠랑 그때 봤을 때랑 나 몸무게 다른 거
없는데 했더니 막 너한테 말해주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자기가 말해준다. 아니 진짜 근데, 근데 그게 있잖아요. 제가 이 사람이랑 원래 알고 있던 사람이고 원래 그 평소 말투도 알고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당, 어, 당황스러운 거야.
거야. 일부러 시비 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 기분을 받았어요. 물론 내가 그냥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 기분 받아서 너무 기분이 나빴어. 딱 그날에 놀, 놀았던 날에 전에 썸 탔던 사람도 만났고 그 전전에 썸 탔던 사람도 만났어. 만남의 장이었나 봐. 근데 나는 그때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신난 거야. 신난 거야. <laughs> 친구 생일이어서 남자애들이랑 왔었어요. 두 명이랑. 그걸 보고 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시비를 거는 거야. 자꾸 뭐래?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 진짜다. 진심이다. 이래서 썸 썸 탈 때는 세상 좋고 이런 사람들이 썸이 깨지면은 아무튼 정말 너무 열받았습니다. 저. 근데 다들 살찐 거를 못 알아보는 이유가 얼굴만 보니까 별로 티가 안 난대요, 살찐 게. 왜냐면 제가 얼굴형 관리를 좀 <laughs> 열심히 하는 편이어가지고. 왜냐면 저는 유튜브도 하고 Insta도 하고 하다 보니까 빡세게 하게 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제 얼굴형 관리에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고 많이 여쭤봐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하면서 지금 가볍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진도 많이 찍고 막 일 같은 건 모델 활동도 하다 보니까 얼굴 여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laughs> 얼굴형이랑 얼굴 붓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굴형 관리는 좀 빡세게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아이섀도우. 아까 이 쉐딩 요 컬러로 베이스만 진짜 그냥 얇게 펴 발라줬고 여기 이 컬러로 넓게 베이스를 한 번 더 깔아줘요. 근데 제가 며칠 타로 봤거든요, 여러분. 타로도 봤는데 나보고 뭐라 했지? 너는 연애할 때가 아니래, 나보고. 넌 연애하면 안 된대. 그 남자애들이 너를 못 죽여서 안달이라는 거예요. 나 진짜.
뭐 다들 나한테 불만이 많아. 왜 이렇게? 어? 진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컬러로 머리 끝에 연결해줄게요.
그러면은 섀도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거는 어, 롬앤, 롬앤 Better Than Eyes 일 호 말린 블, Apple Blossom인데 이거를 제가 고등학교 때 많이 썼어요. 고등학교 때 사각존, 요 브라운 컬러를 삼각존에다가 많이 썼는데
사라졌었거든요. 안 하다가 요즘 다시 쓰고 있어요.
이 앞부분에만 이렇게 해줄게요. 시스터앤 요 애교살, 요 화이트 컬러로 애교살에만 좀 채줄게요.
그러면은 조금 애교살이 빵빙 됐죠?
또 시스터앤 컬러예요. 시스터앤 구 호 초코 브라운 컬러.
너무 새까만 검정으로 하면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점막 채워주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라이너 가이드까지 내려줄게요. 와, 단발 적응 안 된다 진짜. 뭔가 근데 이게 붙임머리 하다가 뗀 거여서 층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쇼컷 같아. 쇼컷 진짜.
아, 요즘 되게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제 얼굴형 관리를 가볍게 일단 설명을 드리면은 한 주 일 회 끌림에서 경락을 받고 있어요, 지금.
꾸준히만 받으면 얼굴형이 라인 정리가 진짜 정...
먹는 스틱이 있는데 기분전환이라고 그 약간 환처럼 동글동글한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마시면서 그걸 같이 먹어줘요. 얼굴형이 얄쌍하냐 그리고 약간 부하냐 이게 좀 갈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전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 누가 저보고 살쪘다고 했었어요. 근데 그때가 진짜 아침에 땡땡한 상태에서 찍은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대로 방치를 하다 보니까 진짜 얼굴 살이 땡땡해진 그 약간 부해지는 느낌인 거예요. 다리도 부은 상태로 그냥 두면은 나중에 그게 살이 되잖아요. 근데 얼굴도 똑같단 말이에요. 약간 부한 거를, 땡땡한 거를 좀 빨리 없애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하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먹어주는 게 요 기분 전환인데 처음엔 아침에 그냥 땡땡해져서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 전에도 뭔가 아 내일 진짜 완전 부하게 될 것 같다 하면은 먹고 자요. 그럼 심신 안정이 되는 느낌? 그래서 진짜 요즘에는 파우치에다가 한 두세 개는 제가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스트레스 받는다 얘기하다가 추천을 받아서 알게 됐던 제품이었어요, 원래. 제가 근데 진짜 그 부해지는 것 때문에 옛날부터 그 팥물 있잖아요. 팥물. 페이스북에서 진짜 유명했던 그 팥물도 먹어봤고 무슨 연예인들이 먹는 이러면서 올라가는 것도 너무 궁금하니까 먹어보기도 하고 근데 효과가 그닥이어서 안 먹었어요, 그 뒤로. 근데 이거는 뭔가 먹자마자, 그러니까 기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먹자마자 그 땡땡한 게 사라지는 게 진짜 느껴져요. 그래서 아직까지 진짜 꾸준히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뭔가 오늘 뭔가 촬영이 있고 먹어버려요. 눈이 괜찮더라고요. 여수 가기 전에 일본 갔다 왔잖아요. 그때도 아침마다 먹어줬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나 까줘서 먹고 만약에 야식 먹었다 하면은 야식 먹고 자기 전에도 먹어줬어요. 왜냐하면 난 다음날에도 놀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부한 게 사라지니까 이목구비가 훨씬 또렷해 보여서 사진 진짜 잘 찍었죠. 응? 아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그 일본 브이로그 일 탄 올렸는데 반응 좋아가지고 빨리 이 탄 편집하고 올릴 거예요.
어떤 게 들어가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호박, 비트, 모링가였나? 그리고 차전자피 이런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만약에 붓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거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뭔가 단발하니까 화장할 맛이 그렇게 막 나진 않아요. 약간 장발, 장발을 좋아해서.
립은 클리오 시폰 블러 틴트 십일 호예요. 십일 호 이걸, 이건 약간 레드 주황 느낌인데 그냥 오버립 느낌으로만 발라줄게요.
남은 거는 블러셔로.
요 헤라 그냥 아무 색, 색 없는 립밤을 위에 올려줘서 좀 촉촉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마무리는 클리오 하이라이터. 제가 요즘 하이라이터를 좀 진하게 하는 거에 좀 빠졌어요.
이렇게 얼굴 이렇게 하면 빛나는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똑같이 이렇게 해서 머리, 눈, 애교살 초반, 초반 여기 초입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해주면 애교살이 더 펌핑돼 보인답니다.
그러면 오늘 제 단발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어떠신가요? C컬로 가볍게 넣어주고 옷을 갈아입고 와줄게요. 저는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앞머리도 이렇게 내려주고 왔습니다.
아, 제가 지금 고민 중인 게 제가 여기 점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여기 한번 점을 찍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카메라를 보니까 찍어야겠어요. 찍어볼게요.
어때요? 아니 제가 맨날 여기 옆머리에 가려서 이게 잘 안 보이길래 오늘은 한번 찍고 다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원래는 떼고 나서 바로 붙임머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당분간은 한번 단발로 지내보면서 보여드릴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어, 단발 만약에 스타일링 보고 싶은 게 있다, 그거를 붙임머리 하기 전에 최대한 많이 가져와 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오늘 제 단발 메이크업이랑 그냥 짧은 제 이제 그 썰들이랑 얼굴형 관리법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합니다. 제 얼굴형 관리는 일주일에 일 회씩 경락을 받고 있고요. 생활약속에 이 기분전환 이 제품을 아침마다 전 먹어주고 있어요. 아침에 그 땡땡 하면서 부한 느낌이 메이크업 할 때쯤에 사라져서 나는 붓는 게 진짜 너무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다가 검색해보시고 얼굴 붓기 빼는 방법 이런 것도 많이 검색을 해보셔서 효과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제가 늦었어요. <laughs> 진짜 늦었어요. 일단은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일본 브이로그 투일 것 같아요. 투.
그래서 그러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단발 영상 되게 다양하게 많이 가져올게요. 붙임머리 하기 전에. 궁금한 정보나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후다닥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